선생님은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.
예.
어르신은
예.
선생님 땅이 도로로 들어갔다는 걸 언제부터 알았습니까?
저는 저희 아버지 명의로 저희 집사람 앞으로 이전을 하면서 그때 알았습니다.
네. 그게 한 몇 년쯤 됐죠?
몇 년 안 됩니다.
몇 년 안 됐지.
예.
그게 그전에는 몰랐으니까 이제 차가 그냥 다닌 거고.
저는 몰랐죠. 우리 앞집도 법원에서 측량선 딱 그어주기 전까지는 내 땅이 도로에 물린 줄 몰랐습니다. 그 사람은 지금 20여 평이 지금 땅에 물려 있어요.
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실 전부 다 도로가 말 도로가 다 그랬다 아닙니까? 우리 집 땅, 우리 집 땅 이만큼 내놓고 너희 집 땅 이만큼 내놓고 해가 전부 다 도로로 쓴 거 아닙니까?
그분이 여분이거든요. 정말로 정말로 몰랐습니다.
뭐 시골에 도로선 꺼 있는데 도로가 어디 있습니까? 전부 다 사도지. 전부 사도인데 그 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옛날부터 사도인데. 자, 그러면은 그 선생님 하나 더
앞으로 좀 자주 이런 기회를 갖죠.
예.
물어봅니다. 지금이라도 그 도로가 선생님이 반대한다고 해서 없어질 도로도 아니고, 일단 옆에 또 살아있으니까 선생님만 이거 안 한다고 해서 그 도로가 없어질 도로는 아니잖아요.
그건 아니죠. 아니, 도로가 있다니까.
큰 차는 못 올라갈지 모르지만,
지적도상에 도로를 왜 그걸 정비를 안 하시냐, 이게. 그거는 군에서 해주셔야 되는 입장이에요.
아니 시지도상에 도로가 있다고 아까 이야기했지만 다 우리가 못합니다. 그래서 도로가 20년 넘어오는 도로 그 계획이 취소가 되는 이고 하는 거지.
아니, 그 도로가 요 홍은철 그 의장님, 군 의장님 이야기 들으니까 과거에 도로를 그걸 정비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걸 다 뭐 90%까지 결정이 났었는데 그 요 오군수님이 저 뭐야 저 구칠리 쪽에 사람들까지 보상을 해줘라 이런 개념이 나왔습니다.
황원철.
그러다 보니까 그게 뭐 인원이 뭐 250명이 어떻고 뭐 이런 많이 되고 하니까 이제 그게 무마가 돼 그냥 없어져 본 걸로 90%까지 도로 결정을 해놓고 없애버린 상태입니다.
근데 도로 계획이 꺼져 있는지도 제가 지금 확인을 못해서 모르겠고, 도로 부지가 일부 있다고 해갖고 지금 도로 계획선이 꺼져 있는 거 있는데도 우리 군에서 지금 도로를 공사를 해갖고 도로를 제대로 만들어 놔은 게 내가 보기로는 뭐 반 이상 정도밖에 안 됩니다.
그어진 건 없습니다. 예, 여기는 있습니다. 지적도상에 도로는 있습니다.
다 도로선만 꺼져 있지 공사는 다 못해요. 그 지금 몇십 년, 몇백 년 걸려야 다 활동 말동입니다.
예, 포장을 쫙 다 해놓고, 예, 거기에 한 30m만 그냥
그거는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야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해하고 마을 주민 수나.
교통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우선순위를 정해야 올해는 순위를 정해갖고 올해는 이 도로, 내년에는 뭐 저 도로 이렇게 이제 순위를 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 도로가 제가 뭐 도시계획도 아주 안 꺼 있다면은 어느 처리가 될지 저는 그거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군에서 미스를 하신 부분이 우리 마을 주민 수는 얼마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마을 주민 수에 부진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 겁니다. 실로암에 오는 그 성공객들을 생각한다면은 그걸 길을 그렇게 방치하고는 안 되죠.
그럼 선생님은 만약에 뭐 제가 막 고개는 하시지 마시고 그 도로를 지금 70% 80% 정도는 이제 그 지주가 지금 이제 사시잖아요.
예.
샀는지 뭐지 하여튼 자기 앞으로 돼 있으니까 아 그래 뭐 일단 그래 믿읍시다.
그거 지금 말하는 거는 다, 예.
그러면 믿고
지금 아니 그런 게
그럴 경우에 만약에 뭐 시에서 뭐 그 지금 딱 자기들 연한 그걸로 해갖고 도시계획 끄이든 그 포기하고 우리 군에 이어갖고 우리 군에서 도로 계획을 끄든 끄면은 도시계획 지정이 되면은 도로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. 뭐 돈을 뭐 저가 되든 우리가 되든 하여튼 도로 계획 꺼버리면은 꺼지면은 도로를 내야 되는데 그리 되면은 선생님 도로가 그 땅이 도시계획 도시법에서 수용이 된단 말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안 되려고 최대한 우리는 노력할 거고, 예.
물론 선생님이 뭐 노력을 하시겠지만은도 어떻게 하든 시 그게 되든 우리 군으로 해서 하든 되든 어느 쪽으로 해도 되든 언젠가는 그 도로가 도로 계획으로 지정이 돼갖고 도시계획으로 지정이 될 거란 말입니다.
어쩔 수
계속 평생 사도로 갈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만약에 민간이 실로암 공원모지가 그러니까 임야든 뭐든 사도는 사도 아닙니까?
아니, 사도가 아니고 임야입니다. 임야. 예.
개인 도로는 개인 도로 아닙니까? 지금 우리 공공도로는 아니니까.
아니,
만약에 그 실로암 공원모지가 언제든지 이거 도로로 지정해 달라. 도시계획 입안 신청을 우리한테 딱 하게 되면은 우리 절차 밟아갖고 선 끌 수밖에 없어요. 왜? 그거는 이미 실로암 공공모지라는 거대한 시설이 있고 그거 들어가는 진입로고 또 그 사람들이 공사비를 부담을 하겠다는 건데 우리가 안 꺼줄 수가 없잖아요. 우리가 하는 것도 우리 돈으로 하는 것도 우리가 안 끌 수 있지만도 민간이 자기 돈으로 하겠다 하는데 안 꺼줄 수가 없잖아요. 또 현재도 사고고 그렇게 되면은 선생님 많이 도로 꺼버리면은 나중에 법적으로 수용 들어오면은 더 손해잖아요.
도로가 진로하고 도로가 1구간이고 1번.
그때는.